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풀레인지의 오디오 칼럼니스트 주기표입니다. 오늘은 요즘 수많은 오디오 사용자분들께서 올인원 앰프라는 걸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그 요즘 올인원 앰프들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오디오 기능, 네트워크 오디오 재생 기능이 거의 필수적으로 탑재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를 어떻게 초기에 세팅을 할 것인가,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거에 대한 통합적인 사용법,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찍어봅니다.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도 정말 다양한 올인원 앰프들에 대해서 소개를 했죠. 그런데 그 제품들이 공통적으로 대부분 다 네트워크 오디오 재생을 지원을 합니다. 저희 같은 채널은 아무래도 이제 제품의 기능보다는 음질 위주로 이제 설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블루투스 기능은 좀 벗어나 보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블루투스 기능 자체가 음질이 최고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소위 말하자면 이 네트워크 오디오 재생을 기능을 사용을 해보시라고 계속 권장을 드리는 겁니다. 네트워크 오디오 재생 기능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로는 DLNA 기능이라는 게 있죠. DLNA, Digital Living Network Alliance의 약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가정 내에서 모든 제품들끼리 네트워크 기능이 연동이 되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런 관련 제품들을 제작하는 회사들끼리 하나의 공통 규격을 만든 겁니다. 요즘은 텔레비전이 네트워크 기능을 지원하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 되어버렸고요. 텔레비전뿐만이 아니라 냉장고도 네트워크를 지원을 하고요. 심지어는 네트워크 기능을 지원하는 선풍기도 있어요. 그렇게 다양하게 가정 내에서 공통적인 네트워크 지원을 위해서 만들어진 규격이 DLNA. 그거하고 비슷하면서도 좀 더 먼저 나온 방식이 UPnP라는 게 있습니다. UPnP, 그것도 거의 동일한 방식이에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 들어서 구글에서 만든 방식이 크롬캐스트라는 게 있죠. 크롬캐스트도 사실상 거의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오디오 제품이라든지 영상기기 제품들에서 최근 들어가지고 또 나온 방식이 DTS Play-Fi라는 게 있습니다. 최근에 쿼드 제품이라든지 오디오랩 제품 같은 경우에는 DTS Play-Fi를 지원을 합니다. 근데 이제 큰 차이는 없어요. 그 방식별로 큰 차이는 없는데, 확실히 그래도 이런 네트워크 규격 이런 거 만드는 데 있어서는 구글이 확실히 좀 더 기술이 좋지 않나 해가지고 구글에서 만든 크롬캐스트 방식이 가장 호환성은 제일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이런 그 네트워크 기능을 지원하는 브랜드들이 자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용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있죠. 근데 이런 전용 앱들이 다 사용 편의성이 아주 좋으면 모르는데, 정말 잘 만들어 놓은 회사를 제외하고는 아직까지는 불편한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기능이 부족한 경우들도 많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범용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시라는 거예요. 범용 애플리케이션. 오디오 제품이 어느 브랜드의 제품이냐, 오디오 제품이 어떤 상품이냐를 막론하고 그냥 범용 어플리케이션 쓰시면 돼요. 비용도 무료입니다. 그런 범용 어플리케이션이 대표적으로 어떤 앱들이 있느냐, 안드로이드 계열에서는 Bubble UPnP 사용하시면 됩니다. Bubble UPnP. 그리고 Bubble UPnP는 안드로이드 전용으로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M Connect라는 앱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Bubble UPnP가 좀 더 제가 사용하기에는 더 편하고 기능도 더 많은 것 같아서 Bubble UPnP를 애용을 합니다. 그런데 Bubble UPnP와 M Connect 사이에도 장단점이 조금 있기는 해요. 가장 제가 느끼기로 가장 큰 차이점은 M Connect는 한국 스트리밍 서비스인 벅스를 지원을 해요. 자체적으로 벅스를 지원을 합니다. Bubble UPnP는 외국 스트리밍 서비스는 거의 대부분 지원을 하는데 한국 서비스는 아직 지원을 안 해요. 그렇다면은 Bubble UPnP를 사용할 때는 벅스나 멜론 같은 한국 스트리밍 서비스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느냐, 벅스라든지 멜론 같은 경우도 자체 어플리케이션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벅스하고 멜론 같은 경우에도 음악을 딱 재생한 후에 그 재생 화면 내에 DLNA 방식으로 이 네트워크 오디오 제품과 조인을 하기 위한, 그 동기화를 하기 위한 버튼이 있습니다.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원하는 음악들 같은 경우는 타이달에서 거의 대부분 찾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Bubble UPnP를 가장 많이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악을 재생하기 위한 범용 앱에서 필요로 하는 필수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째로는 내가 스마트폰으로 음악을 무선 재생을 한다. 그러면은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경우에도 자체 내장되어 있는 용량이 상당하지 않습니까? 이 안에 음악을 저장을 해놓고 이 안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을 재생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일부 전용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자체에 저장되어 있는 음원을 재생하는 기능이 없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저 같으면은 그러면은 사용 못해요. 두 번째는 당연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음악인들이 애용을 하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을 잘 해줘야 되는 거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오디오 하이파이 마니아라고 하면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트리밍 서비스가 아무래도 타이달이겠죠. 타이달 같은 경우가 이런 서비스들이 가장 완벽하게 처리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고음질 서비스로는 코부즈라는 게 있는데, 코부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타이달을 쓰는 사람은 있어도 코부즈를 쓰는 분들은 그다지 많지는 않죠. 그리고 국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하이파이 마니아들을 배려를 하거나 신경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 중에서 그나마도 점유율은 낮지만 벅스 같은 경우가 그나마 하이파이 오디오 마니아들을 좀 배려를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블루오에스라든지 아니면 Mconnect라는 범용 앱에서는 벅스가 지원을 합니다. Bubble UPnP에서는 지원을 아직 안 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이 소프트웨어 상품이라는 거는요, 꾸준하게 새롭게 업데이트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없는 기능이 앞으로 새로 생길 수가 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기능은 원래가 이 music 서버라는 개념이 있죠. 서버라는 개념이 한 곳에다가 모든 자료를 모아놓는다. 그리고 빼다 쓴다. 그런 개념이죠. 집에 우리가 컴퓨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컴퓨터를 켜놓기만 해도 그 컴퓨터가 서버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는 저장 장치는 모두 서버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라는 개념을 많이 이용을 하죠. 클라우드가 뭡니까? 클라우드가 서버 하드웨어를 내가 직접 관리하는 게 아니고 외부의 그 저장 공간을 관리를 하는 그런 걸 보고 클라우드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클라우드 서비스가 구글 드라이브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클라우드 서비스죠. 월에 얼마씩 비용을 내면서 어디서든지 네트워크 환경이 주어지는 공간에서는 그 클라우드 공간에 접속이 가능하고 업로드도 가능하고 다운로드도 가능한, 그걸 보고 이제 클라우드라고 하는데, 이 네트워크 오디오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 클라우드에 내가 음악 파일을 업로드를 해 놓으면은 그 업로드 되어 있는 음악을 바로 땡겨다가 바로 재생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지원을 하는 게 이런 네트워크 오디오 제품들이에요. 클라우드에다가 구글 드라이브 같은 데라든지 아니면 내가 사용하는 클라우드 서비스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가지런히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 놓는다 이거예요. 근데 거기에 접속을 해가지고 음악을 재생을 한다? 그거를 쉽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런 어플리케이션, 리모트 컨트롤 앱 자체가 그 클라우드에 접속을 한 다음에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자주 활용을 하는 이 Bubble UPnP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모든 기능들을 굉장히 편리하게 제공을 해줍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오늘 꼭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범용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동기화를 시키는 작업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가 블루투스 기능 많이 사용해 봤잖아요. 그러면은 스마트폰에서 어떤 블루투스 기기와 블루투스 연결을 시킬 것인지 그 작업이 필요하죠. 그거하고 비슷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째는 와이파이를 동기화를 시킨다. 중간에 공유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웬만하면 랜 케이블을 꽂으세요. 와이파이 접속을 세팅을 하는 것도 불편할 뿐더러 세팅을 해놔도 완벽하게 작동을 안 합니다. 중간중간에 오류가 발생한다거나 끊김이 발생한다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와이파이가 중간에 풀려가지고 다시 세팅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최대한 그냥 랜 케이블을 꽂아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다. 그리고 랜 케이블을 한 번만 꽂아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손을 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랜 케이블을 꽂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공유기하고 와이파이를 맞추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Now Playing으로 가시면은 앨범 커버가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앨범 커버가 보이면은 오른쪽 하단에 무슨 이제 네모난 창 안에 신호가 들어가는 듯한 그런 표시가 있어요. 국내 스트리밍 서비스 같은 경우도 이런 표시가 거의 대부분 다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은 하단에 이 제품과 동일한 네트워크 상에 존재하면서 전원이 켜져 있는 제품들의 모델명이 나옵니다. 제품에 따라서는 이 제품이 지원되는 방식이 DLNA 방식인지 크롬캐스트 방식인지 DTS Play-Fi 방식인지 그것까지 표시가 돼요. 거기에서 한번 선택을 해주시고 나면 여기서 재생을 했을 때 pairing이 되어 있는 오디오 제품으로 신호가 전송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만 거치고 나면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이런 제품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제품이 바뀌거나 아니면 어플리케이션이 바뀔 때마다 어떻게 pairing을 하는지 그거를 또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모든 네트워크 리모트 컨트롤 앱에는 이 무선 네트워크 pairing 기능 버튼이 다 공통적으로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 버튼을 찾는 게 문제이지 스트리밍 앱이 바뀌었다고 해서 어렵다 어렵다라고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Bubble UPnP 간단한 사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보면은 메뉴가 네 가지가 있죠. More가 있고 Now Playing이 있고 플레이리스트가 있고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More로 가면은요, 맨 위에 Local and Cloud라고 있어요. 맨 상단에 보면 music이 있고 비디오가 있고 이미지가 있고 internal storage가 있고 폴더라고 있죠. 드린 이 메뉴들이 이 스마트폰 자체에 저장되어 있는 저장 공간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맨 위에 있는 music을 선택을 하면은 앨범, 그리고 뭐 아티스트, 뭐 장르, playlist, all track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앨범을 이제 누르면은 이 스마트폰 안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앨범들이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당연히 이제 검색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장되어 있는 음원 같은 경우에는 스트리밍 서비스보다 음질이 조금 더 좋습니다. 들어보면 확실히 구분이 돼요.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는 항상 스마트폰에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저장을 해놓고 재생을 하면은 빠르게 작동을 시키면은 참 좋겠죠. 그 접근 자체가 빨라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메뉴 자체가 맨 상단에 구성이 되어 있죠. 뒤로 가기를 한 다음에 중간 부분에 보면은 타이달이라고 있습니다. 자, 타이달을 재생하고 싶으면 타이달을 누릅니다. 앨범, 트랙, 아티스트, my playlist, favorite, my mix, what's new, Tidal Rising, 장르, 뭐 무드 이렇게 나오거든요. 타이달 기본 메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기능은 뭐냐면요, My Mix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My Mix가 뭐냐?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선택의 취향, 선택의 특성을 인공지능이 파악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건 어떤 거구나, 이 사람에게 어울리는 컨텐츠는 어떤 컨텐츠다, 이거를 알고리즘이 분석을 해서 자동 추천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타이달 서비스만 사용하더라도 이렇게 알고리즘 기능에 의해서 내가 좋아하는 곡, 그리고 내가 자주 듣는 음악에 따라서 나에게 자동 추천을 이렇게 해준다 이거예요. My Mix라는 것은 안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믹스 플레이리스트가 8개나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 믹스 1, 2, 3, 4, 5, 6, 7, 8의 차이점은 뭐냐? 장르별 구분입니다. 심지어는 클래식을 자주 듣잖아요. 그러면 클래식 실내악 소편성 하나, 대편성 협주곡 하나, 심지어는 뭐 현악 하나, 피아노 하나, 이런 식으로 얘가 자동으로 정리를 해줘요. 나에게 어울리는 음악들을 누군가가 전문가들이 자동으로 추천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기능을 지금 이 My Mix 기능이 해주는 겁니다. 나의 취향에 맞는 곡을 듣고 싶어 할 때는 My Mix 메뉴로 들어가면은 나에게 추천하는 음악들이 쫙 장르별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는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My Mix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새로운 음악들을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상으로 이 맨 밑에 보면은 무드라고 있습니다. 무드. 무드는 relax, party, workout, love, focus 이런 식으로 또 정리가 5가지 항목으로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런 기능 외에도 플레이리스트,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를 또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타이달 내에서. 타이달 음악을 듣다가 플레이리스트를 1, 2, 3, 4 플레이리스트 이름도 따로 정할 수가 있고요. 이런 기능들만 잘 활용을 하시면 정말 만족스럽게 오디오 음악 생활을 하실 수가 있다. 이거 외에도 타이달 메뉴 밑에 보면은 구글 드라이브라고도 있고 드롭박스도 있고 뭐 원드라이브라고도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들인 거죠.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게 되면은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바로 찾아가지고 음악을 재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사용법, 활용법 같은 것만 약간 익혀가지고 활용을 잘 하시면은 굉장히 유익하게 다양한 기능들, 음악을 매우 매우 쉽게 다양한 음악들을 빠르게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네트워크 오디오 기능을 사용하실 때는요, 플레이리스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개인마다 플레이리스트 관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장르별로 관리를 따로 하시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뭐 그냥 무턱대고 그냥 뭐 베스트 1, 2, 3, 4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날짜별로 관리하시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플레이리스트를 분명히 만들어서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이 Bubble UPnP 앱을 사용하시게 되면은요, 타이달 자체, 타이달 서비스 내에서 제공하는 플레이리스트도 이 앱 자체에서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타이달하고는 별개로 이 Bubble UPnP로 재생할 수 있는 모든 음악 컨텐츠, 그러니까 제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 스마트폰 안에 직접 저장이 되어 있는 음악도 플레이리스트에다가 저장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 내에 내가 저장을 해 놓은 음악도 끌어다가 플레이리스트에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타이달에 있는 음악도 끌어다가 저장을 시킬 수가 있고요. 뭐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에 있는 음악도 끌어다가 하나의 플레이리스트로 관리가 가능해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처럼 다양한 오디오 제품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에는 Bubble UPnP 내에서 제공하는 통합 플레이리스트 기능을 사용을 했을 때 굉장히 편리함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어디에서 어떻게 다운로드를 받느냐, 그것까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계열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플레이스토어라고 있죠. 플레이스토어 누르시고 <laughs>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검색하셔가지고. 그리고 아이폰 계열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네임 오디오라든지 오렌더라든지 이렇게 원래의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게끔 잘 만들어진 제품들까지 이런 Bubble UPnP나 M-Connect를 사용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은 캠브리지 오디오, 아캄, JBL, 쿼드, 오디오랩, 누프라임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호환이 잘 되는 거를 이미 확인을 다 했습니다. 참고로 쿼드하고 오디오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그 무선 프로토콜이 DTS Play-Fi거든요. DTS Play-Fi 같은 경우는 DTS Play-Fi 전용 앱을 먼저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업데이트를 먼저 한번 해주셔야 호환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Bubble UPnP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그 리모트 컨트롤 어플리케이션의 기능이라는 것은요, 다른 앱들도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사용법도 비슷하고요. 메뉴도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약간만 좀 활용을 해보시면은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실 때도 금방 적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Bubble UPnP 말고도 M Connect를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저는 Bubble UPnP를 주로 활용을 하는데 제 주변에 다른 분들은 M Connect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M Connect보다는 Bubble UPnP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 기능 자체는 M Connect나 Bubble UPnP나 거의 비슷하다. 그런데 저는 기능이 Bubble UPnP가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 좀 더 손에 익기 때문에 Bubble UPnP를 사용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Bubble UPnP나 M Connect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사용해 보시면서, 어차피 둘 다 무료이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서 더 손에 익고 편리한 앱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스마트폰 잘 활용했던 거 아니잖아요. 스마트폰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는 스마트폰 기능의 거의 10분의 1 정도밖에 활용을 못했었던 거죠. 어느 정도 공부가 필요합니다. 익숙해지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다양한 기능들을 굉장히 빠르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범용 어플리케이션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